삼 년간 저는 그저 쓸모없는 며느리였습니다. 시어머니의 구박, 남편의 무시, 시누이의 조롱. 하지만 그들은 몰랐죠. 제가 그들이 운영하는 회사의 실제 주인이었다는 것을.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는 순간 저는 전화기를 들었습니다. 아버지, 투자금 전부 회수해주세요. 그 집안 망하게 해주세요. 하루아침에 무너진 그들의 최후를 지금 공개합니다. 결혼식장의 화려한 샹들리에 아래서 저는 행복했습니다. 아니, 행복하다고 믿었습니다.
서연 씨, 우리 아들 잘 부탁드려요.
시어머니 박영희 여사의 차갑게 가라앉은 목소리가 지금도 귓가에 맴돕니다. 그 순간 느꼈어야 했죠. 이 결혼이 사랑이 아니라 계산이었다는 것을. 남편 강민호는 중견기업 민호테크의 전무였습니다. 잘생긴 외모, 능력 있는 커리어맨, 부드러운 말투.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죠. 하지만 결혼 전 그가 보여준 모습은 가면이었습니다. 신혼 첫날 밤 민호는 제게 말했습니다.
서연아, 너도 알겠지만 우리 집은 체면이 중요해. 앞으로 밖에서 창피당하는 일 없게 조심해. 특히 엄마 앞에서는.
가슴 한켠이 서늘해졌지만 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랑하면 이해할 수 있다고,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고 믿었으니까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시댁 식구들의 구박은 신혼 한 달도 채 되기 전에 시작됐습니다.
어머, 서연 씨. 이게 무슨 음식이에요? 국은 왜 이렇게 짜고 밥은 또 왜 이렇게 질어요? 우리 민호가 평생 좋은 것만 먹고 자랐는데.
시어머니의 핀잔은 매일 아침 식탁에서 시작됐습니다. 처음엔 참았습니다. 서툴러서 그렇다고 더 노력하면 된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문제는 제 요리 실력이 아니었습니다. 엄마, 서연이가 오늘 또 늦게 들어왔어요. 친구들이랑 놀다가 온 것 같던데. 시누이 강민지는 제가 퇴근 후 마트에 들렀다 온 것조차 문제 삼았습니다. 실상은 시댁 저녁 준비를 위해 장을 보고 온 것뿐이었는데 말이죠.
서연 씨, 결혼했으면 가정에 충실해야죠. 밖에서 쓸데없이 시간 낭비하지 말고.
그렇게 삼 년이 흘렀습니다. 저는 제 꿈을 접었습니다. 대학에서 경영학을 전공하고 외국계 기업에서 마케팅 팀장으로 일하던 커리어도 포기했습니다. 시댁의 요구 때문이었죠.
며느리가 밖에서 일하면 집안 살림은 누가 해? 우리 민호 뒷바라지나 제대로 해.
남편은 묵인했습니다. 아니, 동조했습니다.
서연아, 엄마 말씀도 일리가 있어. 너도 좀 이해해줘. 내가 회사 일로 바쁘잖아.
하지만 정작 민호는 주말마다 골프를 치러 다녔고 회식이라는 명목으로 밤늦게 귀가했습니다. 어느 날은 여자 향수 냄새를 풍기며 들어왔죠. 민호야, 이게 무슨 냄새야?
회사 후배가 실수로 부딪혀서 향수가 묻었어. 왜 의심하는 거야?
그의 눈빛은 차갑고 공격적이었습니다. 마치 제가 잘못을 저지른 사람인 것처럼. 결정타는 그날 저녁이었습니다. 온 가족이 모인 저녁 식사 자리. 시아버지의 생신이었죠. 저는 정성껏 준비한 음식들을 상에 차렸습니다. 아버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고급 시계였습니다. 제 용돈을 육 개월간 모아 산 것이었죠. 그런데 시어머니가 비웃듯 말했습니다.
어머, 이게 뭐예요? 백화점 세일 때 산 거 아니에요? 우리 민지가 산 롤렉스 좀 보세요. 이게 진짜 효도죠.
시누이 민지는 의기양양한 표정으로 웃었습니다.
언니, 뭐 형편이 어려우시니까 어쩔 수 없죠. 이해해요.
그 순간 민호가 끼어들었습니다.
엄마, 서연이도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 거예요.
나름대로 최선이라는 말이 칼처럼 가슴을 찔렀습니다. 옹호가 아니라 무시였죠. 저는 그날 밤 화장실에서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삼 년간 쌓인 모욕과 무시, 외로움이 한꺼번에 터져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도 저는 몰랐습니다. 진짜 지옥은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것을. 이혼을 결심하게 된 건 우연히 발견한 하나의 문자 때문이었습니다. 어느 토요일 오후 민호는 골프를 간다며 집을 나섰습니다. 하지만 그가 두고 간 태블릿 피씨에서 알림이 울렸죠.
여보, 오늘 몇 시에 만나?
지난번처럼 호텔에서 볼까? 발신자는 수진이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태블릿을 열었습니다. 비밀번호는 우리 결혼기념일이었죠. 아이러니하게도 메시지들이 끝없이 쏟아졌습니다.
민호 오빠, 오늘 정말 행복했어요. 당신 부인은 눈치도 없나 봐요.
서연이는 그냥 집안 체면 때문에 데리고 있는 거야. 내가 사랑하는 건 너뿐이야, 수진아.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삼 년간 저를 짓밟던 시댁 식구들, 무시하던 남편. 그 모든 게 견딜 수 있었던 건 최소한의 사랑이라도 남아있을 거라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거짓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메시지를 더 올라가 보니 민호와 시어머니의 대화가 있었습니다.
민호야, 서연이 애는 언제쯤 가질 거니? 결혼한 지 삼 년이나 됐는데.
엄마, 아직이요. 솔직히 서연이랑은 애를 가지고 싶지 않아요. 나중에 수진이랑 재혼하려고요.
그래? 그럼 서연이한테서 위자료라도 받아내야겠네.
어차피 그애 부모도 별거 없잖아. 걱정 마세요. 서연이 잘못으로 만들면 되니까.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결혼 생활 삼 년이 송두리째 부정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그저 이용당한 것이었습니다. 시댁의 체면을 위한 도구, 민호의 바람을 가리는 방패막이. 눈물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분노와 배신감, 그리고 무엇보다 제 자신에 대한 자괴감이 밀려왔죠. 나는 왜 이렇게 바보같이 살았을까? 왜 나 자신을 이렇게 함부로 대하도록 내버려뒀을까?
그날 밤 민호가 돌아왔습니다. 골프복 차림으로 여자 향수를 풍기며.
서연아, 저녁 준비했어?
저는 차갑게 물었습니다. 수진 씨는 잘 만나고 왔어? 민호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곧 태연한 척 웃었습니다.
무슨 소리야? 골프 치고 왔다니까.
태블릿 확인했어. 다 봤어. 침묵이 흘렀습니다. 예상했던 사과나 변명 대신 민호는 화를 냈습니다.
뭐야, 내 개인 물건 마음대로 봤어. 프라이버시 침해잖아.
프라이버시? 지금 내가 한 짓은 뭔데?
그래, 맞아. 나 바람 폈어. 그게 어때서? 너같이 재미없는 여자랑 살면 누가 안 그래?
믿을 수 없었습니다. 최소한의 미안함도 반성도 없었습니다. 이혼해줘, 민호야. 제 목소리는 놀라울 정도로 침착했습니다.
뭐? 이혼? 너 지금 정신이 있는 거야?
민호가 비웃었습니다.
좋아. 이혼해줄게. 대신 위자료 같은 거 기대하지 마. 내가 잘못해서 결혼 생활 파탄 난 거니까.
그 순간 시어머니가 방문을 벌컥 열고 들어왔습니다.
무슨 소리야? 이혼? 서연이 너 지금 우리 집안 망신시키려고.
어머님, 저 더 이상 못 살겠어요.
못 살긴. 네가 나가면 뭐하고 살 건데? 변변한 직장도 없으면서.
시어머니의 조롱 섞인 목소리가 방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너 같은 여자 받아준 우리한테 감사해야지 이혼하겠다고.
시누이 민지도 나타났습니다.
언니 진짜 웃기네요. 언니가 나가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친정 부모님도 평범한 사람들이고.
그들은 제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아무것도 가진 게 없다고 믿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들은 처음부터 저를 사람으로 대하지 않았다는 것을, 그저 이용할 도구로만 봤다는 것을. 좋아요. 이혼하죠. 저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대신 제대로 정리하고 나갈게요. 민호가 씩 웃었습니다.
정리? 뭘 정리한다는 거야? 너 가진 거 없잖아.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이혼 서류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죠.
서연 양, 정말 이혼하시는 겁니까?
변호사 최준혁은 놀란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그는 우리 가문의 전속 변호사였죠. 네, 최 변호사님. 그리고 이제 모든 걸 회수해야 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회장님께 보고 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숨긴 게 있었습니다. 아니, 말하지 않았던 게 있었습니다. 제 본명은 한서연이 아닙니다. 정확히는 한신그룹 한재혁 회장의 외동딸 한서연입니다. 한신그룹. 자산 규모 십오조 원, 건설부터 호텔, 유통까지 아우르는 국내 십 대 재벌 그룹이죠. 하지만 저는 그 사실을 민호에게도 시댁 식구들에게도 절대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진짜 사랑을 확인하고 싶었으니까요.
돈이 아닌 저라는 사람 자체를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싶었으니까요. 대학 시절부터 저는 제 정체를 숨기고 살았습니다. 평범한 한서연으로서 공부하고 일하고 사랑했죠. 민호를 만났을 때도 그랬습니다. 저는 그냥 평범한 회사원이에요. 거짓말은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저는 외국계 기업에서 일했고 제 능력으로 팀장까지 올라갔으니까요. 하지만 민호와 결혼하면서 제가 저지른 가장 큰 실수는 그들이 저를 진정으로 사랑할 거라 믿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결혼 전 반대하셨습니다.
서연아, 그 남자 집안 배경 조사해봤니? 중견기업이라지만 부채가 상당해. 그리고 그 남자 진심이 아닐 수도 있어.
아빠, 전 민호를 믿어요. 그리고 제 능력으로 살 거예요. 결국 아버지는 조건을 달았습니다.
좋아. 대신 내가 정말 힘들면 언제든 돌아와. 그리고 혹시 모르니 내가 민호테크에 투자를 좀 해두마. 내 명의는 절대 밝히지 말고.
그렇게 아버지는 비밀리에 민호테크의 지분 사십 퍼센트를 인수했습니다. 페이퍼 컴퍼니를 통해서죠. 민호테크는 그 돈으로 사업을 확장했고 매출은 삼 배 이상 뛰었습니다. 강 회장과 민호는 자신들의 능력이라고 믿었죠. 하지만 실상은 달랐습니다. 그 모든 성장의 배후에는 한신그룹의 자금과 네트워크가 있었습니다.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던 그날, 저는 변호사 사무실에서 나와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빠.
서연아, 괜찮니?
아버지의 목소리는 걱정으로 가득했습니다. 네, 이제 괜찮아요. 아빠, 투자금 전부 회수해주세요. 그 집안 망하게 해주세요. 전화기 너머로 아버지의 긴 한숨이 들렸습니다.
알겠다. 내가 원한다면.
그리고 아빠, 한 가지만 더.
뭐니?
제 정체 이제 밝혀주세요. 제대로. 다음 날부터 일은 신속하게 진행됐습니다. 한신그룹은 민호테크의 지분 사십 퍼센트를 보유한 최대 주주로서 임시 주주총회를 소집했습니다. 최 변호사가 민호테크 본사에 직접 찾아갔죠.
강민호 전무님, 한신그룹 법무팀입니다. 임시주주총회 소집 통지서입니다.
민호의 얼굴이 창백해졌다고 합니다.
한신그룹? 우리 회사랑 무슨 상관이죠?
삼 년 전 투자하신 겁니다. 지분 사십 퍼센트 최대 주주십니다.
그 순간 민호테크 사무실은 패닉에 빠졌습니다. 강 회장은 급히 회의를 소집했고 재무팀은 밤새 자료를 뒤졌습니다. 하지만 모든 건 합법적이었고 완벽했습니다. 시어머니 박영희는 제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서연 씨, 당신 혹시 한신그룹이랑 아는 사람 있어요? 좀 연결해줘요.
저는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없는데요.
이 사람아, 우리 회사 망하게 생겼다고.
그게 저랑 무슨 상관인데요?
전화를 끊었습니다. 복수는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임시 주주총회 당일, 민호테크 본사 대회의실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강 회장과 민호 그리고 이사진들이 자리에 앉아 있었고 반대편에는 한신그룹 법무팀이 자리했습니다. 한신그룹 측 대리인이 곧 도착하신답니다. 최 변호사의 말에 모두가 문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문이 열렸습니다. 검은색 정장을 입은 여자가 들어왔습니다. 바로 저 한서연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신그룹 부회장 한서연입니다. 순간 회의실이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민호의 입이 떡 벌어졌고 강 회장은 얼굴이 사색이 됐습니다.
서, 서연이? 너, 너가 왜 여기?
민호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저는 차갑게 미소 지었습니다. 왜긴요? 저희 회사 주주총회인데 제가 참석하는 게 이상한가요?
부, 부회장? 한신그룹?
시어머니 박영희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저를 쳐다봤습니다. 네, 어머님. 정확히는 이제 남이시죠. 이혼했으니까요. 저는 서류 뭉치를 테이블에 내려놓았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한신그룹은 민호테크 지분 사십 퍼센트를 보유한 최대 주주로서 다음과 같은 안건을 상정합니다. 최 변호사가 발표했습니다.
첫째, 경영진 전면 교체. 둘째, 부실 경영에 대한 책임 추구. 셋째, 투자금 회수.
강 회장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요? 우리 회사가 삼 년간 이만큼 성장한 게 누구 덕분인데.
저는 냉소적으로 웃었습니다. 회장님, 성장이요? 한신그룹의 자금과 네트워크가 없었다면 벌써 부도났을 겁니다.
무, 무슨.
저희가 삼 년간 제공한 거래처 리스트, 자금 지원 내역 모두 여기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겠어요? 서류들이 쏟아졌습니다. 민호는 서류를 보며 얼굴이 새하얘졌습니다. 모든 게 한신그룹의 계열사들이었습니다. 건설 프로젝트, 호텔 납품, 유통계약. 모두.
이건, 이건 사기야.
민호가 소리쳤습니다. 사기라니요? 정당한 투자였고 정당한 비즈니스였습니다. 계약서 다 있어요. 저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다만 투자자가 누군지 몰랐을 뿐이죠. 그리고 그 투자자의 딸을, 며느리를 삼 년간 어떻게 대했는지도 몰랐겠죠. 시어머니가 주저앉았습니다. 서서연 씨.
아니, 서연아. 우리가 잘못했어. 이해해줘. 우리도 몰랐잖아.
몰랐다고요? 저는 차갑게 웃었습니다. 제 정체를 몰랐으면 함부로 대해도 되는 건가요? 돈이 없으면 무시해도 되는 건가요?
그, 그게 아니라.
어머님은 저를 사람으로 대한 적이 없었어요.
그저 쓸모없는 며느리로만 봤죠. 시누이 민지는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언, 언니. 나도 미안해. 진짜 미안해.
미안하다고 다 되는 건 아니에요, 민지 씨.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한신그룹은 오늘부로 민호테크에 대한 모든 지원을 중단합니다. 투자금은 육 개월 내로 전액 회수하겠습니다.
육 개월? 그건 불가능해.
강 회장이 절규했습니다. 계약서 확인해보세요. 중대한 배임 행위 발생 시 투자금 즉시 회수 조항 있습니다.
배임? 무슨 배임?
경영진의 개인 비리, 횡령 정황 조사 중입니다. 사실 민호는 회사 자금으로 수진과의 만남에 쓴 호텔비, 선물 등을 처리했습니다. 회사 접대비 명목으로요. 모두 증거가 있었습니다.
이건, 이건 복수야.
민호가 소리쳤습니다. 복수요? 저는 그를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아니요. 이건 정당한 비즈니스 결정입니다. 부실 경영 기업에서 손 떼는 거예요. 회의실을 나서며 저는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참, 민호 씨. 수진 씨랑 행복하세요. 물론 파산하지 않는다면요. 문이 닫혔습니다. 복도에서 저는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었습니다. 삼 개월 후 민호테크는 결국 법정 관리에 들어갔습니다. 한신그룹의 지원이 끊기자 거래처들이 줄줄이 떠났고 은행은 대출 회수에 나섰습니다. 강 회장은 모든 직책에서 물러났고 민호는 횡령 혐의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시어머니 박영희는 제게 몇 번이나 연락을 시도했습니다.
서연아, 제발 한 번만 만나자. 우리가 잘못했어. 다시 생각해줘.
하지만 저는 받지 않았습니다. 최 변호사를 통해 전달한 메시지는 단 하나였습니다. 법적 문제는 변호사를 통해 처리하겠습니다. 시누이 민지는 에스엔에스에 저를 비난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돈 많다고 사람을 이렇게 짓밟아도 되는 건가요? 한서연, 당신은 복수의 화신입니다. 댓글들은 오히려 저를 옹호했습니다. 삼 년간 며느리를 어떻게 대했는데 이제 와서 피해자 코스프레? 재벌이라는 것도 몰랐으면서 함부로 대한 게 문제지. 민지는 결국 그 글을 삭제했습니다. 민호는 끝까지 제게 연락을 시도했습니다. 어느 날 밤 그는 한신그룹 본사 앞에 나타났습니다. 경비에게 제지당하면서도 소리쳤죠.
서연아, 나 좀 만나줘. 제발.
저는 창문 너머로 그를 내려다봤습니다. 초라한 모습이었습니다. 한때 잘나가던 전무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죠. 하지만 저는 동정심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는 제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믿었을 때 저를 사람 취급하지 않았으니까요. 며칠 후 민호는 수진에게도 버림받았습니다.
미안해요, 오빠. 저도 제 인생이 있잖아요. 파산한 사람이랑은 못 만나요.
결국 민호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회사, 돈, 가족, 그리고 사랑이라고 믿었던 여자까지. 한편 저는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한신그룹 부회장으로서 본격적으로 경영에 참여했습니다. 아버지는 제게 호텔 사업부를 맡겼습니다.
서연아, 내가 직접 경험한 고통을 힘으로 바꿔라. 그게 진짜 복수야.
저는 존중받는 기업 문화를 만드는 데 집중했습니다. 직원들의 인권, 공정한 평가, 투명한 경영. 제가 시댁에서 받지 못했던 모든 존중을 회사에 구현했습니다. 육 개월 후 한신호텔은 가장 일하고 싶은 기업 일 위에 선정됐습니다. 시상식에서 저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사람은 그 사람이 가진 돈이나 지위로 판단되어선 안 됩니다. 모든 사람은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잊지 않는 기업을 만들겠습니다. 그날 기사가 나갔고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한서연 부회장, 이혼 후 더 당당해지셨네요. 민호테크 그 가족들 지금 뭐하나요? 이게 진짜 복수지. 잘 되는 게 최고의 복수. 일 년 후 우연히 민호를 마주쳤습니다. 한신호텔 로비에서였죠. 그는 구직 면접을 보러 온 것 같았습니다.
서, 서연.
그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오랜만이네요, 민호 씨. 저는 담담하게 인사했습니다.
나. 정말 미안해. 그때 내가 너무 못됐어.
이제 와서 사과받아도 달라질 건 없어요.
알아. 그래도 한 번만 기회를 줄 수 없을까? 나 진심으로 반성했어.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민호 씨, 당신은 제가 부자라는 걸 알고 나서야 후회했어요. 만약 제가 정말 평범한 사람이었다면 여전히 무시했겠죠.
그게 아니라.
그리고 저는 이미 당신을 용서했어요. 민호의 눈이 커졌습니다.
정말?
네. 하지만 용서와 화해는 다른 거예요. 전 당신과 다시 시작할 생각 없어요. 당신 없이도 전 충분히 행복하니까요. 저는 그에게 명함을 건넸습니다. 인사팀에 연락하세요. 능력이 된다면 채용될 수도 있어요. 물론 공정한 절차를 거쳐서요. 민호는 명함을 받아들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고마워, 서연아. 정말. 고마워.
저는 돌아서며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민호 씨, 이제라도 배우세요. 사람은 겉모습이나 돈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요. 저녁 아버지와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서연아, 오늘 민호 만났다며? 괜찮았니?
네, 아빠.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요.
다행이다. 너 정말 많이 성장했구나.
아빠 덕분이에요. 아빠가 삼 년 전에 투자하지 않으셨다면 전 아마 영영 깨닫지 못했을 거예요.
아빠는 내가 언젠가 스스로 답을 찾을 거라 믿었어. 다만 너무 다치지 않기를 바랐을 뿐이지.
저는 아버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이제 전 진짜 제 삶을 살 거예요. 누군가의 며느리도 아내도 아닌 한서연으로서요.
그래, 그게 아빠가 바라던 거란다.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이 펼쳐졌습니다. 반짝이는 불빛들 사이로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이 년 후 한신그룹은 업계 오 위로 성장했고 저는 대한민국 사십 세 이하 가장 영향력 있는 씨이오로 선정됐습니다. 민호테크는 완전히 문을 닫았고 강 회장 일가는 모든 재산을 잃었습니다. 민호는 한신그룹의 일반 사원으로 입사했습니다. 공정한 면접을 거쳐서요. 그는 이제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는 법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 박영희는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한때 며느리를 무시하던 그녀는 이제 손님 한 분 한 분을 정성껏 대했습니다. 시누이 민지는 해외로 이민을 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진정한 사랑을 만났습니다. 제 정체를 알면서도, 아니 정체와 상관없이 저라는 사람 자체를 사랑해주는 사람을요.
서연 씨, 오늘 회의 어땠어요?
힘들었지만 보람 있었어요.
수고했어요. 저녁은 제가 준비할게요.
그는 평범한 건축가였습니다. 재벌도 유명인도 아닌, 하지만 저를 가장 존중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고마워요.
사랑해요, 서연 씨.
저도요. 창밖으로 석양이 지고 있었습니다. 한때 저를 짓밟았던 사람들은 모두 무너졌지만 그것은 제가 원한 진짜 복수가 아니었습니다. 진짜 복수는 이것이었습니다. 그들 없이도, 아니 그들보다 훨씬 더 행복하게 사는 것. 사랑받고 존중받고 당당하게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제가 찾은 진정한 승리였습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두웠던 터널을 지나 그녀는 빛을 찾았습니다. 힘들 때도 있겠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이 빛날 날이 반드시 옵니다. 오늘도 힘내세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다음에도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